안녕하세요. 운이 좋은 사업가입니다. 오늘은 사업용 신용카드를 국세청 홈택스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택스 사업자 등록, 사업자 신용카드 등록을 꼭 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꼭 등록하셔야 합니다. 최대 50장까지 신용카드를 등록할 수 있어요. 한 사업자당. 그리고 등록해 놓은 신용카드의 사용 내역을 홈택스에서 한꺼번에 조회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금 신고할 때 여러 가지로 편리한 점이 있으니 꼭 등록해서 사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개인 사업자 사업용 신용카드하고 법인 사업자 사업용 신용카드하고 차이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개인 사업자는 홈택스에 기존에 가지고 계신 그런 신용카드를 홈택스에 등록을 하면서 사업자 등록카드를 쓰는 거고요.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법인 명의로 발급받은 신용카드가 있기 때문에 홈택스에 별도로 등록하지 않아도 돼요. 그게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사업용 신용카드를 새로 발급받는 게 아니라 기존에 사용 중인 신용카드 하나를 선택하셔서 해당 사업자의 국세청 홈택스에 등록을 하게 되면 그게 바로 개인사업자 사업용 신용카드가 되는 것입니다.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 제도란 개인 사업자가 가사 경비가 아닌 사업 관련 경비의 지출 용도로만 쓰는 신용카드를 홈택스에 등록하는 제도를 말해요. 그러면 여러 가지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하면 편리한 점들이 있으니 꼭 등록해서 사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네이버에서 우선 홈택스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리고 조회, 홈택스 사이트에 들어가서 조회, 그 다음에 사업용 신용카드 중에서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요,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약관 동의 한번 해주시고 해당 사업자 번호를 등록하면 여기 상호가 떠요. 그리고 본인이 등록하고자 하는 카드 회사, 카드 번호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뭐 문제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때 연락을 받을 수 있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등록 접수하기 버튼을 누르면 바로 됩니다. 바로 여기서 승인이 나거든요. 그럼 요 밑에 등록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미 등록을 해놔서 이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좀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은 등록 완료일 이전에 카드 사용 내용은 조회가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시작하실 때 사업자 등록증을 내시고 사업용 신용카드를 이제 쓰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을 내신 다음에 홈택스 접속하셔서 미리미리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든지 변경도 가능하고 삭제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 미리미리 등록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 운이 좋은 사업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